삼성전자가 엔비디아 공급망에 들어갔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겁니다. AMD랑은 삼성전자가 메인 파트너입니다. 최근에 빅테크나 이런 기업들이 엔비디아에 의존하다 보니까 리스크가 큽니다. AMD 쪽으로 많이 옮기는 추세거든요. 삼성의 매출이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삼성이 또 오픈 AI랑도 파트너십을 얼마 전에 또 맺었죠. 엄청난 기회가 됩니다. 많은 기업들이 지금 삼성 파운드리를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저평가예요, 삼성.
삼성의 5세대 HBM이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를 통과했다는 소식에서 가장 의미 있는 점은 무엇인가요?
예, 일단은 엔비디아 공급망에 들어갔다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게 예전에도 뭐 금방 된다 말은 많았거든요. 그런데 벌써 1년 반이 넘었어요. 엄청난 시간이 흘렀거든요. 이미 늦었지만 그래도 엔비디아 공급망에 들어갔다라는 게 이제 의미가 있는 거죠. 뭐 매출에는 아주 크게는 기대를 못할 겁니다. 하지만은 그래도 의미가 상당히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게 들어가야만 이게 어느 정도 이제 검증될 수 있는 게 있거든요, 분명히. 예, 하기 때문에 상당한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매출도 뭐 기여를 좀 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HBM4로 간다 그래도 이것도 같이 이제 병행되면서 이제 할 수 있는 거거든요. 하기 때문에 이것도 뭐 HBM4만큼의 어떤 매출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매출에 기여를 한다. 그리고 또 특히나 보시면은 엔비디아 말고도 뭐 AMD라든지 또 다른 빅테크 기업들, 이런 기업들한테도 이제 이게 많이 쓰이거든요. HBM3하고 E가 하기 때문에 이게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게 많기 때문에 수량이, 그래서 엔비디아 공급망에 들어갔기 때문에 아마도 이쪽 시장을 많이 또 가져가지 않을까. 분명히 SK 하이닉스의 물량을 아마 삼성에 약간 옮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조금씩. 그래서 SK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HBM3E로 매출을 엄청나게 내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삼성도 가져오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오픈 AI, AMD에 HBM을 공급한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 어떤 상황인가요?
지금 AMD랑은 삼성전자가 메인 파트너입니다. 예, 그래서 HBM3E를 공급하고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AMD 같은 경우도 그 GPU를 생산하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그 엔비디아 있지 않습니까? 이거랑 성능이 거의 동급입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추세가 뭐냐면은 너무 이제 빅테크나 이런 기업들이 엔비디아에 의존하다 보니까 리스크가 큽니다. 하기 때문에 AMD 쪽으로 많이 옮기는 추세거든요. 하다 보니까 삼성의 매출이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것 때문에. 그래서 전략적인 파트너십입니다. 양 기업이. 그러니까 뭐냐면은 SK 하이닉스가 엔비디아랑 하고 있지 않습니까? 삼성은 AMD랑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AMD가 새로운 AI 반도체를 채용하면서 성능이 상당히 올라갔어요, GPU가. 그러면서 빅테크 기업들이 많이 AMD에 주문을 주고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오픈 AI 얼마 전에 또 공급 계약을 하지 않습니까?
엄청난 수량이 됩니다. 그것도. 그 다음에 또 오라클 이런 기업도 납품이 결정이 됐어요. AMD에서 이제 납품을 하게 되면 GPU를 납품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HBM3E가 들어갑니다. 거기에. 하기 때문에 삼성이 수혜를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많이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또 삼성은 또 중국 기업에도 많이 또 하고 있는 거거든요. 삼성이 또 오픈 AI랑도 파트너십을 얼마 전에 또 맺었죠. 뭐냐면 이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제 정부에서, 미국 정부에서 엄청난 지원을 하고 있는 그런 프로젝트거든요. 이 프로젝트 규모가 엄청납니다. 예, 엄청난 프로젝트거든요. 여기에 이제 AI 반도체가 쓰이게 되면 또 HBM이 또 들어가거든요. 그러면은 또 삼성 HBM이 들어갈 확률이 큽니다. 하기 때문에 엄청난 기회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탈 엔비디아 추세로 가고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삼성의 수혜가 될 수 있는 거죠. 예. 특히나 AMD가 잘 나갈수록 삼성이 엄청난 수혜를 받습니다. 또 엔비디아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공급망에 들어갔기 때문에 엔비디아 수혜도 삼성이 또 받습니다. 앞으로는 양쪽에 다 받는 거죠. 그래서 엄청난 또 매출이 늘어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NVLink 퓨전 생태계의 공식 파트너로 삼성을 포함시켰는데 이게 어떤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예, NVLink가 뭐냐면 그 GPU끼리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훨씬 더 이 속도가 더 빨라지거든요. 데이터가 훨씬 더 빠르게 전송이 가능한 거예요. 그 예전에는 보시면은 그 엔비디아가 그 자체적인 어떤 기술이기 때문에 이걸 공개를 안 했어요. 근데 지금 엔비디아가 하고 있는 게 뭐냐면 AI 데이터 센터 하고 있지 않습니까? AI factory 하고 있다고요. 이거 하면서부터 이제 생태계를 오픈 생태계로 바꿨어요. 그래서 NVLink도 다른 뭐 칩 기업들한테 그리고 또 다른 기업들한테 제공하겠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오픈 생태계에 들어간 거죠, 삼성이. 그러면서 삼성이 수혜가 예상이 되는데요. 삼성이 또 파운드리의 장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custom SoC 사업팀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고객이 원하는 칩을 설계를 해줄 수 있는 거예요, 삼성에서. 그리고 설계해 주면서 또 제조할 수 있는 거죠, 삼성 파운드리에서. 그 다음에 또 패키징도 삼성 파운드리에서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수혜가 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TSMC는 지금 할 수 있는 게 패키징하고 제조거든요. 이 설계는 못해요. 근데 삼성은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그 데이터 센터 이쪽에 그 ASIC 수요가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게 다 이제 커스텀 사양의 어떤 칩이거든요. 이게 지금 브로드컴, 그 다음에 마벨 이런 기업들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삼성이 그 시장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삼성은 뭐 제조랑 패키징까지 연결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고객 입장에서는 엄청난 혜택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잘한다 그러면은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죠.
삼성이 2나노 웨이퍼당 가격을 33% 인하했는데 이런 공격적인 수주 전략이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지금 퀄컴, AMD, 엔비디아, 미디어텍 이런 기업들이 엄청난 불만을 갖고 있습니다. 애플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또 빅테크, 뭐 MS라든지 메타, 아마존 이런 기업들도 다 TSMC에서 제조를 하고 있거든요. 인공지능 반도체를. 하다 보니까 가격을 2나노 반도체에서 올린다 그러니까 난리 난 거죠, 지금. 또 50%나 올린다. 이게 나오니까 엄청난 거죠. 하다 보니까 지금 더블 벤더 전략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일단은 부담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수혜를 이제 삼성 파운드리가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많은 기업들이 지금 삼성 파운드리를 엄청나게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엑시노스 양산이 중요합니다. 2나노. 이게 이제 검증이 돼야 돼요. 2나노이기 때문에 수율하고 그 다음에 성능. 그러면 아마 이게 검증이 된다 그러면은 분명히 퀄컴이라든지 미디어텍, 엔비디아 이런 기업들 아마 맡기려고 할 겁니다. 첫 번째 기업은 퀄컴입니다. 마찬가지로 빅테크 이런 기업들도 마찬가지고요.
인텔이 1.8나노 칩 양산을 발표했고 트럼프 정부의 지원도 노골적인데 인텔의 현 상황을 알려주신다면요?
예, 얼마 전에 1.8나노 뭐 양산한다 얘기가 나왔는데, 근데 이게 양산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전에 보시면은 삼성 파운드리도 2022년도에 GA 방식 양산한다. 그때 엄청난 대대적인 어떤 홍보를 했어요. 엄청난 홍보를 했다고요. 근데 이제 몇 년 딱 지나고 보니까 <laughs> 수주한 고객은 없습니다. <laughs> 거의. 근데 그런 상황이 갈 수 있다는 거죠. 인텔도. 검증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뭐 양산이 된다 해도 뭐 수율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그 다음에 또 성능은 어느 정도 나오는지 이런 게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지금 하고 있는 고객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일단은 빅테크나 이런 기업들이 쓴다 말은 있지만 지금 쓰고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검증이 안 된 거예요. 근데 그 3년 동안 삼성 파운드리는 검증을 받았지 않습니까, 지금? 그 단계를 분명히 인텔도 거친다는 거죠. 검증 기간을. 삼성은 이제 3년 걸린 거고요. 그 기간이. 하기 때문에 저는 별로 믿지 않습니다. 예전에도 뭐 양산하면서 엄청난 그런 홍보를 했어요, 인텔에서. 근데 뭐 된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전에도. 그래서 저는 최소한 3년은 아마 삼성하고 TSMC에서 양분한다, 물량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투자자들이 앞으로 주목해서 봐야 할 부분을 알려주신다면요?
두 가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HBM4입니다. 삼성이 HBM4에서 어느 정도 물량을 가져갈 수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죠. 그게 만약에 성공적으로 된다 그러면은 아마 주가는 많이 반영이 될 겁니다. 분명히 제일 많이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HBM4에서 양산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수율이 좋게 나오고 성능이 좋게 나온다. 그게 이제 검증이 된다. 그러면 아마 주가는 엄청나게 올라갈 겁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는 파운드리입니다. 파운드리도 마찬가지로 2나노 내년 초에 양산하면서 어느 정도 수율 나오고 그 다음에 성능이 나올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 제대로 나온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주가는 분명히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봐야 되는데 HBM4하고 파운드리, 요게 삼성의 미래를 제가 보기에는 한 70% 이상은 좌우합니다. 나머지가 이제 스마트폰, 그 다음에 또 뭐 엑시노스 이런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은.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보고 있습니다. 예, HBM4 같은 경우도 한 3년 지나면은 충분히 SK 하이닉스 따라잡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 파운드리도 따라잡지 못합니다, 분명히. 그 TSMC를 따라잡지 못합니다, 제가 봐도. 근데 이제 분명히 15%, 20%, 25%, 30% 해가 갈수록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매출이 아마도 엄청날 겁니다. 그 매출이. 왜냐하면 엄청난 수요가 있기 때문에. 아마도 제가 보기에 매출에 아마 20%, 30% 갈 겁니다. 나중에는 아마 50%까지 갈 가능성도 있어요. 한 10년 지나면. 그러면은 뭐 삼성전자의 매출이 보시면은 뭐 300조가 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 엄청난 기여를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오히려 적자라고요, 파운드리. 근데 이게 아마 제가 보기에는 뭐 몇백 조가 될 수 있는 거죠, 나중에는. 그러면은 엄청난 주가에도 반영이 될 수 있는 거죠. 제가 보기에는 지금도 저평가예요, 삼성.
주가가 많이 오른 현재 주의 깊게 봐야 할 삼성전자의 리스크 요인은 무엇일까요?
리스크는 가장 중요한 게 일단은 관세 전쟁하고 그 다음에 또 미중 무역 전쟁. 이게 가장 좀 리스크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트럼프가 어떤 정책을 내놓느냐, 그리고 또 미국과 중국이 어느 정도 치열하게 또 싸우느냐, 이게 분명히 피해가 갈 수밖에 없거든요, 한국에도. 그래서 이것도 좀 잘 봐야 됩니다. 이거는 또 이게 언제 끝날 수 있는지 모릅니다. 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이게 주가에 영향을 미칩니다. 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봐야 돼요. 어떻게 흐르는지. 나머지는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일단은 기술력은 일단 삼성이 회복했다고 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뭐 리더십이라든지 이런 게 또 남아있죠. 이게 또 어느 정도 잘 할 수 있느냐, 이재용 회장님이 지금. 그래서 그런 걸 잘한다라면은 제가 보기에 삼성은 잘할 겁니다, 앞으로. 미중 무역전쟁, 관세, 이재용 회장의 리더십, 이런 게 좀 어느 정도 잘할 수 있느냐, 이게 좀 봐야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저는 항상 말씀드립니다. 분명히 삼성은 좋아집니다. 근데 너무 빠르게 사고팔고 하지 마시고 3년 이상은 꼭 들고 계셔라 말씀드립니다. 성장하고 잘 되는 기업은 3년 이상이 되면 분명히 주가에 반영이 됩니다. 적자라더라도 분명히 나중에 좋아지면 커버 가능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삼성에 투자한 게 벌써 한 2년 좀 안 됐거든요. 근데 이익률이 엄청납니다, 저도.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명히 3년 이상 하면 좋은 결과가 있거든요. 근데 또 봐야 되는 건 있어요, 분명히. 삼성이 또 하다가 기술 경쟁력을 놓쳐버린다. 그러면 또 이때는 또 신중하게 또 판단을 해야 되죠. 그러면 팔아야 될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럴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분명히 장기적으로 좀 보시고 투자를 하고 하신다면 분명히 제가 봐도 뭐 엔비디아만큼은 뭐 그렇게 큰 이익률을 가져갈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뭐 한 10%, 20% 이상은 가져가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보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